2025년 1월 2일 415화 미우세 안내 말씀 시간입니다. 태바님 안내 말씀 전해주세요.
네, 저 안내 말씀 전하기 전에 김 사장님 새해가 밝았지만 새해 같지 않은 새해 보내고 있죠?
지금 국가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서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개인 문제를 지금은 생각하기가 그럴 겨를이 없는 그런 정도입니다. 예.
맞아요. 지금 밝은 새해를 맞이하려면은 집안에 쓰레기도 버리고 뭐 썩은 거 있으면 다 도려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윤석열이가 저렇게 비열하게 버티고 있으니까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우리 안내 말씀 하기 전에 새해 소망이나 덕담 이런 거 얘기해 볼까요? 김 사장님? 네, 김 사장님 먼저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그 농장이 운영된 지 이제 3년째 접어들었거든요. 지난 연말에 또 여러 가지 고생 끝에 닭들이 알도 다시 낳기 시작했고, 새 닭장도 지었고, 염소들이 새끼도 많이 낳고, 또 염소를 몇 마리 또 팔아서 수입도 올리고, 이런 것들이 돼서 약간 경영이라고까지는 할 것 없지만 그 농장 운영이 조금 돌아간다.
아, 음, 어머.
요것이 너무나 희망적이에요. 그래서 2025년 1월은 저 자신이 건강도 농장 일과 함께 또 농장에 가축 잘 자라고 이렇게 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그리고 물론 국가적으로는 이제 한국이 2024년 겨울에 너무나 깜짝 놀랄 정도로 추락해버렸는데 2025년에는 당연히 회복돼야 되겠죠. 네, 그거를 굳게 소망합니다.
네. 네, 아, 저도 비슷해요. 2024년은 정말 대한민국이 그동안 열심히 쌓아올린 국격과 위상들이 무너지는 것을 이렇게 우리가 봐왔습니다. 새해에는요, 대한민국이 다시 재정비하는 시간 필요하고 또 힘든 시간이 당분간 이어지겠지만 모두들 힘내서 또 열심히 살아냈으면 좋겠고요. 저는 세계적으로 부디 지구 곳곳에 전쟁이 없고 고통 없는 평화로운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소식 알려드릴게요. 독일 함부르크에서 이승현 선생님이 보내주신 내용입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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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달려가 답이다.
Nimm ihn fest!
탄핵이 답이다. 우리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야 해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해 크리스마스, 국진당 해체해야 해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윤석열 꺼져야 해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해 크리스마스, 국진당 해체해야 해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탄핵해.
지금 사실 그냥 아침 일어나면은 원래 뉴스를 거의 안 봤었는데 이제 같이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뉴스 틀어보고 근데 또 뉴스 틀 때마다 새로운 뉴스가 <laughs> 나오고 좀 쉽지 않겠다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계속 뭔가 새로운 게 있을지까지는 생각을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또 8시간 시간차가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미 지나간 거를 저희는 보게 되고 그렇죠. 그래서 같이 모여서 함께 좌절하지 않게, 그러니까 희망을 잃지 않게 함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외쳐볼까요? <clears throat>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다시 한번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국민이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자, 이 영상은 독일에서도 매우 추운 12월 28일 집회였어요. 벌써 4주째라고 하네요. 이날 성탄시장의 마지막인 함부르크 시내는 안개가 끼어 습한 추위에도 많은 사람으로 북적였고요. 함부르크와 인근 도시 리벡과 브레멘에서 40여 명의 한인 동포와 이란인들 그리고 독일인 지인들이 모였다고 하네요. 20세에서 80세까지 모든 세대가 어우러져 소녀시대와 G드래곤 등의 그 노래에 웃음꽃이 핀 얼굴로 집회를 이렇게 이어가서 굉장히 뜻깊었고요. 또 이번에는 더 많은 행인들이 지켜보고 또 사진 촬영을 하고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이 그렇게 관심을 갖고 오랫동안 지켜봤다고 해요. 또 우크라이나에서 왔다는 소녀 3명은 케이팝에 이끌려 이렇게 한참을 집회하는 장면을 보고 서 있다가 함께 피켓 들고 참여를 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또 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어른들이 이게 무슨 일인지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모습도 보였고요. 또 후원금통에 돈을 넣고 지나가는 행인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집회는 한일 동포들의 연대를 위함이기도 하지만 독일에 사는 다국적 시민들에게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투쟁하는 한국의 시민들을 알리고 독일의 민주주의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 깨어서 지켜봐야 함을 알리기 위함이었다고 아주 뜻깊은 집회였다고 합니다.
네, 저희들이 집회를 하다 보면 간혹 굉장히 좀 연로하시고 고리타분하신 분들이 왜 이런 거를 창피하게 미국에서까지 하느냐 뭐 이렇게 핀잔을 던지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많지는 않지만 몇 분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제 생각을 다시 해야 될 것이 이런 것들이 창피한 일이 아닙니다.
맞아요. 있어요.
어느 나라에서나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나쁜 지도자가 나타날 수 있고 독재가 나타날 수 있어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맞아요.
그럴 때는 그 시민들이나 해외 동포들이 분연히 떨쳐 일어나서 이렇게 강력하게 저항을 하고 문제를 지적하고 하는 것이 이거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오히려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우리 그 민족이 살아있고 영특한 민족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요.
게다가 한 나라에서 일어나는 이런 독재나 이런 것들이 전쟁으로 다 연결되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의 전쟁, 약소국에 대한 침략이랑 뭐 무기 판매 다 연결돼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미국이나 해외에서 분연히 떨쳐 일어나는 것이 결코 창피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태바님 또 다음 소식 있나요?
네, 우리 김진향 박사님의 특강이 있습니다. 주제는 2025년 정세 전망, 김진향의 한반도 평화 실천 전략 제안인데요. 일시는 1월 7일 화요일 오후 6시 30분에서 8시 30분. 장소는 서울 중구 필동로 1길 10-6 지하 1층에 위치한 하제이 숲입니다. 많은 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김 사장님, 소식 전해주세요.
예, 우리 글로마 일본의 핵오염수 폐기에 항의하기 위해서 전 세계를 걸었던 한국의 이원영 교수님 아시죠?
네.
예, 이원영 교수님이 이번에는 조선일보 처벌 입법 촉구 시민 걷기 대회를 하십니다. 이미 2024년 개천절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이제 2025년 3.1절까지 계속 이어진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벌써 9월 28일부터 2024년 9월 28일 백범 기념관에서부터 시작해서 2025년 3월 1일 탑골공원 3.1문 앞까지 계속 걷기를 합니다.
네.
2025년 3월 7일 금요일 오후 1시 반에서는 아직 대학교가 정해지진 않은 것 같은데 국제회의관에서 유럽의 나치 부역 언론 처벌과 한국의 길이라는 주제로 국제 심포지엄을 한대요. 왜냐하면 지금 그 윤석열이 이렇게 계엄령을 선포하고 이럴 때 무엇을 바랐겠어요? 이 세상 돌아가는 일에 판단이 잘 안 서는 좀 느린 정보에 느린 분들이 조선일보나 이런 거 일방적으로 보고 그냥 그 독재자가 국민의 주권을 억누르는 그런 계엄령 이런 것도 그냥 잘했다 잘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뭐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이럴 때 바로 이런 나쁜 언론들이 계속해서 일제 논리, 독재자의 논리, 제국주의의 논리 이런 것들을 퍼뜨리면서 민주주의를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이원영 교수님이 바로 이렇게 조선일보 처벌 입법 촉구 시민 걷기 대회를 합니다. 우리 해외 계신 분들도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후원을 할 수가 있으니까 국제 심포지움 후원 구좌는 1구좌에 3만 원씩이네요. 신한은행 110-071-101962 이원영 앞으로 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미주에 계신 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란 속의 윤석열 참 끈질기고 끈적거리고 아주 지저분하게 정말 질리는 짓을 하고 있어요. 새해 그 편지를 통해서 극우 세력까지 선동해서 또 자신의 방패막이가 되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전을 선동하는 거지 뭐예요 이게. 도대체 공수처와 경찰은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즉각 체포하시기 바랍니다. 체포 방해 행위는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징역 5년이라고 해요. 아니 이 사람들 다 징역 가라고 지금 하는 짓인지 정말 의문이에요. 그리고 이자의 공범들과 지지자들이 한 짓들 다 찾아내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래야 또 똑같은 일이 대한민국에 반복되지 않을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올 한 해는 평화와 정의 속에 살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